플루언트 CRM 구매하고 설치를 해보겠습니다. 네, 마침 이렇게 할인 기간이라서 네, 할인된 금액으로 구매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화면에서 어, 이쪽으로 바로 가면 안 되고요. 그러면 할인이 적용이 안 되는 거라서. 근데 제가 여기서 결제를 해버렸어요. 여기에서 위 하단으로 스크롤바를 쭉 내리면 아까 여기 있었는데 여기서 구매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네, 여기서 구매해 주세요. 아이고 세상에, 금액이 다르죠? 음, 네, 여기 네, 라이센스 하나 있는 거 구매를 해볼게요. 한국어로 보면은 하나의, 도, 하나의 도메인에 설치할 수 있는 거고요. 네, 일 년 동안 사용할 수 있는 라이센스입니다. 네, 지금 구매 눌러볼게요. 네, 백이십구 불이 되네요. 자, 다시 영문으로 해놓고요. 네. 네, 개인정보 입력하시고 백이십구 달러가 얼마 정도 될까요? 네, 십육만 원? 네, 구매해 보겠습니다. 네, 이제 이메일로 구매 완료하려면 로그인하세요. 제가 어, Fluent를 구매했었죠. 네. 네, Fluent Forms를 구매했기 때문에 기록이 남아있다는 것 같아요. 아, 구매를 완료하려면 로그인하세요 라고 나오네요. 로그인. 음, 비밀번호? 그때 계정은 만들었는데 비밀번호를 어떻게 했더라? 아, 패스워드가 여기 나오는군요. 이메일 주소를 받았던 게 있어요. 그럼 넣고 로그인을 한 상태로 어, 메일 주소는 음, 얘를 별도로 저장해 놔야 될 것 같아요. 어, 계정에 비밀번호, 비밀번호 아까 넣고 로그인. 네, 저장. 음, 다시 실행하고 카드 번호부터 다시 입력을 할게요. 로그인을 계정이 이미 있는 경우에는 로그인을 한 상태에 상태 로그인을 한 다음에 결제가 되는 거고요. 음, 음, 음. 이렇게 해서 구매. 이제 승인번호가 와서 결제가 됐고요. 네, 이제 구매가 됐어요. 그리고 음, 여기 zip 파일이 있죠. zip 파일을 zip 파일을 Fluent Campaign Pro 그러면 얘를 어, 다시 카드를 좀 정리를 해놓고요. 네. 어, 얘를 어디다 저장하냐면 다른 압축하면 아니고 음, 이게 지금 폴더가 어디에 있는 걸까요? 파일, 최근 열은 파일, 목록 지우기. 일단 종료해 볼게요. 음, 다운로드 폴더에 가면 있겠죠? 네. 자, 맨 위로 가서 다운로드에 여기 있죠. 얘를 잘라내서 그 다음에 교재를 같이 한번 볼게요. 최기문 교수님의 고객관리 자동화 하루에 끝내기 교재를 기반으로 어, 플루언트 씨알엠 음, 사십 쪽에 나와 있네요. 버전을 업그레이드하는 방법 사십 쪽에 네, 워드프레스를 열고 여기서 플러그인, 플러그인 클릭하셔서 새로 추가하셔도 되고 여기에서 새로 추가하셔도 되고 왼쪽에도 새로 추가가 있어요.
새로 추가해서 플러그인 업로드, 업로드에서 아까 다운, 다운로드 받은 zip 파일을 첨부합니다. 그러면 아까 어디다 넣냐면 두 번째, 그죠? 네, 네, Fluent 캠페인이라고 되어 있는 거 열기 하고 지금 설치를 클릭하라고 나와 있습니다. 네, 설치하는 중 조금 기다려 볼게요. 플러그인을 성공적으로 설치했습니다. 설치 중. 네, 플러그인 활성화 클릭하고요. 네, 그러면 화면이 바뀌었고요. 플러그인 활성화됨 이렇게 뜨네요. 음, 설치 작업을 마치고 플러그인 새로 추가 화면에 재접속해보면 플러그인 새로 추가 화면에 재접속해보면 아래와 같이 add licensing is라는 문자가 나타날 겁니다. 플러그인? 새로 추가 화면, 새로 추가? 설치한 플러그인 안 나오는데? 음, 라이센스를 넣어야 되는데요. 다시 가볼까요? 세팅에 있을까요? 라이센스 매니지먼트. 아, 여기 있네요. 플루언트 씨알엠의 세팅에 라이센스 매니지먼트에서 여기다가 넣으래요. 그러면 얘는 라이센스가 어디 나오냐면 음, 이메일로, 이메일로 왔을 거고, 아니면 여기서 계정을 다시 하면 두 개가 뜨지 않을까요? 그죠? 구입한 홈페이지니까. 그렇죠. 여기 있고, 또는 이메일로도 왔을 것 같아요. 하나 더 메일로는 안 왔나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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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군요. 유료. 이게 자동으로 유료 설정이 안 돼 있고 얘를 올려서 <laughs> 네, 제가 확인이 가능할 것 같아요. 하고 라이센스 키가 여기 있네요. 네. 띄어쓰고 역시, 음, 아니면 여기도 있죠. 띄어쓰고 역시가 없는데, 네. 이렇게 여기 있는 거. 네. 그래서 두 개를, 음, 최종, 결국은 두 개를 구매하게 된 거예요. 오늘 구매한 거, 네, 플루언트 씨알엠하고 예전에 Fluent Forms에서 두 개 구매한 거고요. 자, 여기다가 다시 넣습니다. 앞에 빈자리 없지요? 네. 크크크크크크. 자, 이렇게 성공했나요? 오케이. 그러면 자, 교수님 수업을 이제 따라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여러분들도 네, 성공하실 수 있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